남북한 동포 교포 그리고 해외 남북한 근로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선정세 시간이고요. 오늘 북한의 역대급 피해 압록강변에, 물론 북한 전역에 비가 내렸습니다만 가장 피해가 심한 지역은 신의주 의주를 중심으로 한 압록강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김정은이 당연히 현장에 갔겠죠. 이 김정은이 이 수해 지역에 가서 파티를 했다라는 다소 황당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북한의 신의주 의주 압록강변의 역대급 비가 왔고, 물론 기록적인 폭우고요. 자, 여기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신의주 의주 지역이거든요. 신의주 의주가 있고 마지막 서해 마지막 부분에 비단섬이 있거든요. 이렇게 뚝으로 간척된 섬인데 여의도 여덟 배 면적입니다. 여기도 제방이 붕괴돼서 모두 침수가 됐습니다. 자, 침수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어느 정도 물이 찬 게 아니고 다 지붕까지 물이 찬 상황이죠. 아주 급박했습니다. 자, 신의주 의주는요, 상습 수해지구입니다. 왜 그러냐면 신의주 의주가 압록강 하류에 있거든요. 압록강 하류에 있으면은 밀물의 영향을 받겠죠. 강물이 못 나가죠. 밀물이 밀려오면. 근데 신의주 의주 바로 위에 한때 동양 최대라고 했던 수풍댐이 있습니다. 이 수풍댐은 소양강댐 면적의 네 배에 달합니다. 물론 그 밑에 태평만댐이 있긴 하지만 수풍댐이 압록강 수위를 절대적으로 조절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신의주 의주 지역 건너편의 단둥 지역은 지대가 높아요. 그러니까 폭우가 내려서 수풍댐과 태평만댐이 방류를 하고, 만일에 밀물 시기가 겹치게 되면은 물이 차오르면 이 물들이 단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신의주 의주로 넘어오게 되고 비단섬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 단둥 시내까지 침수가 됐거든요. 단둥 시내가 신의주 의주보다 이, 삼 미터 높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신의주 저지대는 모두 침수가 됐다는 얘기겠죠. 이게 신의주 의주의 지형적 특성이거든요. 자, 어느 정도 피해가 발생했는지 볼까요? 자, 노동신문 칠월 이십구일자인데 칠월 이십칠일, 왜 이십구일 날 보더라도 이십팔일이 아니고 이십팔일 날은 북한의 전승절, 조국해방전쟁 승리 기념일이라고 하는 그 소식으로 뒤덮었기 때문에 이십팔일 날은 소식을 보도하지 않았어요. 자, 칠월 이십칠일 우리나라 북부 국경지대와 중국 흑 지역에 기록적인 폭우가 내려 평안북도 신의주시와 의주군의 여러 섬 지역들의 오천여 명의 주민들이 침수 위험구역에 고립되는 엄중한 위기가 조성되었다. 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신의주와 의주군을 비롯한, 이게 중요합니다. 신의주 의주만이 아니에요. 평안북도와 자강도, 량강도의 압록강 연안의 일부 군내 지역들을 특급 재비상지역들로 선포하고, 내각과 위원회, 성, 중앙기관, 안전 및 무력기관을 비롯한 각급 기관들이 역량과 기재를 총동원하여, 그러니까 국가적인 총동원령을 내린 겁니다. 국가적인 위기 사태에서. 엄중한 위기죠. 자, 김정은이 뭐라 그랬느냐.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최근 며칠 사이 여러 지역들에서, 그러니까 압록강 지역만 아닌 거예요, 동시다발적으로 큰 물 피해가 발생. 북한은 홍수를 큰 물 피해라고 그러거든요. 용납할 수 없는 인명피해까지 발생했다는 얘기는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얘기예요. 실종자까지. 자, 아까 오천여 명이 고립됐다고 그랬죠? 자, 김정은이 현지에 갔어요. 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십여 대에 달하는 직승기 헬리콥터를 말합니다. 무려 이십여 회씩 연속적인 왕복 비행을 하면서 불리한 일개 조건과 긴급한 상황에서 주민들을 구출하는 모습을 전기간 지켜보시면서 전투를 직접 지도하셨다. 본인이 직접 진두지휘한 거예요. 김정은 동지께서는 사천이백여 명의 주민들을 성과적으로 무사구조한 비행사들의 수고를 격려하시고 일일이 손을 잡아주시면서 오천 명을 구조했는데 사천이백 명을 헬기 조종사들이 있고 팔백 명은 압록강변에 있는 인민군 해군이나 경비대들이 구조했거든요. 자, 김정은이 직접 헬기 부대를 구, 구조를 직접 지휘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림 보세요. 김정은이 고립주민 구조를 직접 진두지휘했어요. 지금 앉아있죠? 헬기 앞에. 비 오는 겁니다. 지금 비 맞고 있어요. 비 맞으면서 지금 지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다수의 북한 주민들이 대형 헬기에서 내리고 있죠. 이게 엠아이 이십육이라는 대형 헬기인데요. 많이 타면 백 명까지 탑니다. 북한이 가진 최대 헬기입니다. 치누크 헬기 같은 건 여기 비하면 꼬마예요. 굉장히 큰 헬기입니다. 이걸로 구조한 거예요. 그리고 주민들이 갈 때 버스에 탈 때 손까지 흔들죠. 자상한 애민 지도자의 모습을 여기까지는 보면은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블랙 코미디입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국가적인 비상사태를 총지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디로 간지 아세요? 자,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큰물 피해 지역 수재민들을 구출하는 데 특출한 무훈을 세운 조선인민군 공군 직승비행부대를 축하 방문하셨다. 헬기 부대를 갔다는 얘기예요. 좀 이상하죠? 지금 구조해야 되는데 여기 왜 갑니까? 부대를. 자, 거기 가서 뭐 했느냐? 지금 그 부대 표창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연설을 했어요. 기념 연설을. 그리고 그 비행 조종사들을 하나하나 불러다가 모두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다 기념사진까지 찍었어요. 이럴 만한 여유가 있을까요? 지금 국가 비상사태에서. 여기가 어디냐? 수해 현장 인근으로 추정이 돼요. 왜냐? 지금 신의주 수해 현장을 갔을 때 김정은 위원장이 전용 열차로 갔거든요. 자, 보이시죠? 길이 끊어져서 전용차 서 있어요. 지금 김정은이 지금 희미하게 작게 나오지만 앞에 서 있는 게 김정은입니다. 지금. 자, 이 기차를 타고 인민군 직승기 부대, 헬기 부대를 추가 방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를 타고 이동을 했으니까 인근으로 추정이 됩니다. 수해 현장 인근으로. 바로 수해 현장 인근에 가서 사실은 추가 방문해서 기념연설하고 기념사진 찍고 훈장 주고 했던 거죠. 근데 그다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지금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이십이 차 정치국 비상확대의 진행 을 해서 비상조치를 내렸어요. 그리고 전국적으로는 우리 사회 특유의 집단주의 미풍 높이 발양. 집단주의 미풍은 서로 돕는다는 얘기예요. 온 나라의 뜨거운 마음과 지성이 특급 재비상지역으로 끊임없이 가닿고 있다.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이 비상지역들, 재해지역들을 돕고 탄원하고 물자를 보내고 비상체제로 전환한 상황에서 지금 그 부대를 간 거예요. 여기까지도 이해가 안 가죠? 나중에도 되잖아요, 훈장을.
근데 요 다음에 이제 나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축하 파티를 열었어요. 지금 본인이 현장에서 간부들의 무능을 질타하고 징계까지 지시했는데 본인은 옆에 수해 현장 인근에서 부대에 가서 축하 파티를 연 거예요. 자, 볼까요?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날 저녁 영예 훈장을 수여받은 부대 관병들을 축하하여 연회를 마련하셨다. 파티를 했다는 얘기예요. 저녁에 당과 정부 군부의 지도 간부들이 뜻깊은 자리를 같이 하고 수훈자들을 열렬히 축하해 주었다. 아니, 당과 정부 군부의 지도 간부들은 수해 복구를 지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위대한 영장과 김정은 말하는 겁니다. 친위 전사들 사이에 혈연의 정과 믿음으로 충만된 행복의 시간이 연회장에 흘렀다. 자, 연회장 보이시죠? 김정은 가운데 앉아있고 인민군 비행사를 쫙 앉아있고 지금 연회 지금 개최하고 있는 거죠. 전국적인 비상 상황에서. 이게 언제 끝났느냐? 자, 보세요. 한밤중이잖아요. 한밤중. 이게 지금 인민군 부대에 가설된 연회장입니다. 김정은이 지금 걸어 나오고 있죠? 지금 저녁에 시작했는데 한밤이 돼서야 지금 파티를 끝내고 걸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본인이 직접 진두지휘하고 그리고 간부들을 질책하고 전국적인 비상을 내려, 비상령을 내렸는데 본인이 이 저녁 수해 현장 인근에서 몇 시간 동안 축하 파티를 열고 행복한 시간을 가지고 나왔어요. 자, 김정은이 왜 이럴까요? 바로 성난 민심 때문입니다. 자, 김정은이 한 말이거든요. 피해가 제일 컸던 신의주 지구에서 인명피해가 한 건도 나지 않은 이 사실. 아까 용납 못할 인명피해가 났다고 그랬잖아요. 또 하나, 임무 수행 중 한 대의 직승기 헬기가 구조지역에서 불시 착륙한 사실이 있으나 비행사들이 무사해서 고맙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자, 이 케이비에스 보도네요. 자, 인민군 엠아이 이십육 헬기가 지금 구조한 모습 보이죠? 동그라미 안에. 압록강 범람 때 사천 명 구조? 물음표 써있죠? 그러나 우리 정부 관계자 발 구조 헬기가 추락해서 전원 사망한 사례도 있고 사망 실종이 천에서 최대 천오백여 명이다 라고 우리 언론들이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어요. 말씀드렸잖아요. 그 신의주 지형적 특성으로 봤을 때 그렇게 급격하게 수위가 올라갔으면 사망 실종자가 발생 안 했겠습니까? 자, 그런데 칠월 이십칠일 날 신의주 의주에 수해가 발생했다고 그랬죠? 그럼 칠월 이십칠일 날 김정은이 이 수해 피해 방지를 진두지휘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김정은은 그때 딴짓거리 했어요. 자, 볼까요? 이십팔 일자 노동신문이고 칠월 이십칠일 있었던 거 말하는 겁니다. 자, 조국해방전쟁 승리 칠십일 돌에 즈음한 전승세대 상복 모임 경애하는 김정은 의원께서 참석하셨. 이십칠일 날 이거 하고 있었어요. 육이오 때 참전용사들 만나서 상복 모임 미팅하고 있었어요. 이거 하나만이 아닙니다. 자, 전승 칠십일 돌 상징종대, 그러니까 육이오 때 군인들을 재현해서 행진식을 하는 거예요. 기념 행진의식 성대의 거행 이거 하고 있었어요. 칠월 이십칠일 날. 또 마지막엔 이건 저녁입니다. 불꽃놀이도 했고 칠십일 돌 경축 공연을 성대히 진행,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공연을 관람하셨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전승절 칠십일 돌 기념 행사에 참석하고 있었던 거예요. 문제는 뭐냐? 이 세 행사에서 모두 웃고 떠들고 희희낙낙했다는 겁니다. 자, 사진 보세요. 칠이칠 전승절 상복모임 웃고 있죠? 즐겁네요. 자, 칠이칠 기념행진의식 너무나 즐겁죠? 웃고 있죠? 자, 저녁에 칠이칠 기념공연 박장대소 환하게 박수치고 있죠. 근데 이날이 언제라고요? 신의주우주에서 천에서 천오백 명이 수몰되고 실종되고 신의주 우주에서만 비극적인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김정은은 여기서 웃고 떠들고 있었고 이게 기록영화로 방영이 다 된 거예요. 그럼 대비가 되잖아요. 한쪽에서 비극적인 재난, 한쪽에서 즐겁게 웃고 떠드는 거죠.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니 민심이 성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사진 보세요. 자, 이게 신의주우주인데 김정은이 지금 사륜구동이 다 잠겼죠. 위험한 상황이잖아요. 경호 빵점이에요. 일반적인 국가라면 경호 책임자 처벌받습니다. 오른쪽 볼까요? 더 위험하죠. 자, 압록강 수해지구를 조그만 구조 단정 고무보트로 가고 있는데 김정은 구명조끼 안 입었잖아요. 빠지면 바로 죽습니다. 몸무게 백사십 킬로그램인데 구조도 못해요. 왜 이것도 비를 맞으면서 가고 있어요? 왜 이렇죠? 자기가 한 짓거리가 있잖아요. 칠월 이십칠일 날 신의주지에서 사람들이 죽어나갔는데 자기는 웃고 떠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가 직접 가서 헬기 부대를 직접 진두지휘해서 무려 사천이백 명, 그 다음에 해군까지 포함해서 오천 명을 내가 지휘해서 구조했어. 이걸 보여준 거죠. 근데 문제는 거기서 끝났어야 되는데 이게 더 나가다 보니까 이제 축하 파티까지 해버린 거죠. 아직 사람들은 수몰되어 있는데. 자, 이번 북한 역대급 수해에 북한에서 일어난 김정은의 블랙 코미디였습니다. 조선정세 마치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